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이혜훈 청문회 난리 났습니다. 정말 이렇게까지 해서 장관을 해야 될까요? 심지어 말이죠. 아들 혼인 미신고에 결혼식 후 부부관계가 최악이었다라고 하면서 이혼할까봐 그래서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다라는 얼빠진 소리까지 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청약하려고 일부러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하니까 아니다. 그때는 정말 부부관계가 최악이었다. 그래서 혼인신고를 하지 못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 등. 근데 지금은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러니까 많은 노력을 해가지고 지금은 괜찮다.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도대체 이제 이혼까지 들고 나옵니까? 아들 부부가 이혼 위기라서 혼인신고를 안 했다? 아니죠. 혼인신고를 안 하고 나서 부양가족 수를 많게 해가지고서 청약의 가점을 높이려고 꼼수를 부린 거죠. 그렇게 해놓고 나서는 이제 또 청문회 나와서 거짓말을 갖다가 이혼 위기까지 들먹입니다. 정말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가 오늘 결혼한 장남을 위장 미혼으로 부양가족 수를 늘린 뒤 서울 반포동 래미안 원펜타스 청약에 당첨됐다는 의혹에 장남 부부가 이혼 위기라서 혼인신고를 하지 못했다는 그야말로 저 외계인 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 외계인 같으면 차라리 괜찮을까? 저 쓰레기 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이혜훈은 말이죠. 오늘 오전 국회 재정경제위원회 인사청문회에서 2023년 12월 혼례를 올리고 신혼집을 마련할 계획이었다. 그래서 각자가 50%씩 내서 전세 용산집을 마련했다. 자기 아들이 말이죠. 근데 곧바로 두 사람의 관계가 깨진 상황이라 최악으로 치달았다. 당시 우리는 그 혼례를 유지하기 어렵겠다고 생각했다. 기가 막힙니다. 둘이 말이죠. 그렇게 전세를 호화 전세를 살면서 사실은 말이죠. 이 청약 가점을 올리기 위해서 혼인신고를 안 해놓고 나서는 이제 와가지고는 말이죠. 이혼 위기라서 혼인신고를 안 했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혜훈은 2024년 7월 래미안 원펜타스 청약을 하는 과정에서 아들 3명을 부양가족으로 올려서 가점을 받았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는 그럼 장남 부부 사이가 다시 회복된 것이냐라고 물으니까 정말 모든 사람이 많은 노력을 했다. 그때는 깨졌다 <laughs> 라고 판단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또 대경제정책연구원에 취업한 장남이 사실상 세종에 거주하지 않았냐 이렇게 질의하니까 아예 살지 않았던 것은 아니지만 서울을 많이 왔다 갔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고요. 세탁과 빨래를 혼자 하기 힘들어한다. 그래서 야 참 세종에 거주하냐고 물었더니 서울을 왔다 갔다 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정청약으로 얻은 원펜타스를 다시 내놓을 생각이 있느냐라는 질문에는 수사기관의 결과에 따르겠다. 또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혜훈의 의혹은 뭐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장남 다자녀 전형 입학 또 이런 논란도 있는데 이게 뭐냐면 지금 이혜훈이가 연세대 경제학과를 지금 장남이 졸업을 하는데 이것도 실력으로 입학한 것이 아니고 다자녀 전형으로 입학했다. 뭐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후보자 장남이 입학했을 당시엔 다자녀 전형이 없었답니다. 그러니까 야당이 볼 때는 거짓 답변을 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혜훈 아들이 실력으로 이렇게 들어간 게 아니고 이 지금 하나의 그 다자녀 전형으로 입학을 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때는 그것이 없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뭘로 들어간 겁니까 도대체가? 그래서 개혁신당 천하람 의원이 이혜훈 후보자 인사청문 준비단으로부터 받은 자료에 따르면 이혜훈 측은 2010년 연세대 경제학부에 입학한 장남에 대해서, 장남이 연세대 경제학과를 입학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사회적 기여자 특별전형이 아닌 다자녀 전형으로 입학했다라고 답변을 한 겁니다. 그래서 사회적 기여자 특별전형이냐라고 물었더니 아니다, 다자녀 전형이다 이렇게 답변을 했는데 이 후보자는 아들이 3명이라서 3자녀 이상 가정에 해당하고 그래서 다자녀 전형으로 입학했다고 말한 겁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다자녀 입학은 없었다는 겁니다. 거짓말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혜훈이 아들이 3명인데 아들이 3명이라 애들이 많기 때문에 다자녀 입학으로 아들이 장남이 서울대 연세대 경제학과 입학했다. 연세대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당시에는 그런 전형이 있지도 않았다. 이게 거짓말한 거죠. 그게 아니라 원래는 그렇게 입학했다는 걸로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얘가 뭐 할아버지가 뭐 김태호인데 그 할아버지가 무슨 뭐 또 국가에 기여했다 뭐 그런 걸로 입학을 했다는데, 아니 나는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아니 그런 입학 제도를 왜 만들어 놓습니까? 이런저런 거 만들어 가지고서 말이죠. 특권층이 다 응? 그 구멍 빠져다니면서 다 그런 데 들어가고 해먹고 말이죠. 그러니까 실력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못 들어가는 거예요. 과거처럼 차라리 학력고사를 하든지, 어? 그러니까 실력만으로 승부를 가려야 되는데 지금 무슨 전형 무슨 전형 무슨 전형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다 꼼수 부려가지고서 대학도 들어가고 그런 식으로 꼼수 부려가지고서 아파트도 청약받고 지금 뭐 이혜훈 지금 논란은 하도 많아가지고 그냥 고성이 오고 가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이혜훈에 대해서는 얘기할 게 너무 많아. 지금 뭐 이 아들 셋의 재산부터 시작해가지고 막내 아들 재산이 50억이 넘어요. 이 사람들 다 재산을 합하면 뭐 지금 뭐 몇백억 되고, 그 다음에 뭐 이 아들 이름으로 심지어 또 대법까지 했다는 의혹도 있고 너무 많은 의혹이 있어서 이렇게 저렇게 뭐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런데 그 원펜타스라 해가지고서 정말로 아주 좋은 그 서초동의 아파트인데 그걸 갖다가 부정으로 청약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죽하면 말이죠. 부정으로 청약하기 위해서 그 결혼을 했는데 결혼 신고도 안 하고 지금에 와가지고서는 이혼 위기에서 신고를 안 했다 이런 거짓말이나 하고, 그 다음에 또 연세대학교 들어간 그 경제학과 더군다나 거기 들어간 그 아들이 말이죠. 특별전형으로 들어갔는데 그 특별전형에 대해서 그것이 다자녀 전형이라는 거짓말이라 하고 말이죠. 있지도 않은 걸 갖다 얘기하고, 그건 어떤 지금 뭐 기여자, 사회 기여자 특별전형이라 해가지고서 그 할아버지 김태우 때문에 뭐 들어갔다는 말이 있습니다. 김태우가 사선의원인가 뭐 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시아버지가 말이죠. 이혜훈의 그런 겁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어쨌든 고성이 오고 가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청문회를 하긴 하는데 지금 거의 파행이에요. 그리고 답변도 제대로 뭐 이렇게 되지도 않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거짓말이나 하려고 그러고 어떻게든지 여기를 넘겨가지고서 그냥 여기만 좀 이렇게 모면하면은 이재명이 나를 갖다가 임명해 주겠지, 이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원래 청문회까지 갈 게 아니죠. 이 정도 됐으면 벌써 지명 철회를 했어야 되는 거죠. 자진 사퇴를 하거나 지명 철회를 했어야 되는데, 그럼 자진 사퇴도 안 하고 지명 철회도 안 하고 이 이유가 뭐냐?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이게 바로 김종인이 지금 밀어넣은 김종인 몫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냥 뭔가 김종인과 또 이혜훈 사이에는 거래가 있을 거고, 김종인은 또 지금 이재명한테 채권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자진 사퇴를 하지 않는 한 지명 철회를 할 수가 없는 거야. 지명 철회를 이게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예요. 그런 관계야. 그러니까 이 장관이라는 것이, 공직이라는 것이 사실상 그 사람의 실력에 따라서 적재적소에 배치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했던 사람은 전두환 대통령 같은 사람이 제일 잘했죠. 그야말로 또 노태우도 잘했어요. 자기가 모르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대한민국에서 최고 실력자, 대한민국에서 최고 전문가를 그 자리에 갖다 놓는다. 이게 원칙이었거든요. 그러면 경제 쪽에서 지금 기획예산처 장관으로 이혜훈이 최고 적임자입니까? 아니잖아요. 실력도 아니고, 그리고 또 거기에 지금 전공도 아니고 여러 가지 안 맞는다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걸 집어넣는 거는 인맥으로 지금 집어넣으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재명도 말이죠. 맨날 실용이다 얘기하고 어쩌고저쩌고 떠들지만 저렇게 인맥으로 집어넣고 누가 뭐 민다고 집어넣고 뭐 이렇게 되면 이건 말이 안 되겠죠. 어쨌든 그런 썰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썰이 사실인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재명과 이혜훈 사이에는 어떤 그 연결고리도 없는데 왜 갑자기 이혜훈이가 기획예산처 장관일까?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런 이유로 청문회를 지금 강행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청문회를 해봤자입니다. 어차피 너무나 많은 비리와 범죄, 지금 수사기관의 판단에 따르겠다. 바로 그거잖아. 자기도 수사받을 것을 알고 있잖아요. 부정청약이에요, 부정청약. 아니, 그 좋은 아파트, 비싼 아파트를 부정청약 받았다면 그거 깜빵할 일 아니겠습니까? 그거 말고도 지금 뭐 대학에 입학한 것이 또 부정이 만약에 있었다면 그것도 뭐 깜빵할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거 말고도 뭐 너무나 많은 비리와 범죄가 있어서 이혜훈은 장관이 아니라 깜빵으로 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조금씩 기다려 봅시다. 어쨌든 간에 오늘 청문회를 하고 나서 과연 어떤 그 지금 언론에 나는 것도 그렇고 어떤 그 저 시민들의, 우리 국민들의 여론이 어떻게 전개될지, 이재명은 또 어떻게 그걸 바라볼지, 하여튼 간에 못하는 건 분명한데 아마 이재명은 모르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강행할지도, 강행을 하면 뭐 이혜훈을 끌어안고 자폭하겠다는 것밖에 안 되겠죠. 강신업TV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